자, 이 문제는 용액의 혼합과 관련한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혼합 전에 용질의 몰수합은 혼합 후의 용질의 몰수와 같다. 이렇게 보면 되죠. 자, 용질의 몰수는 몰농도 곱하기 부피고요. 그러므로 엠브이는 엠 브이 요 식을 활용하면 되겠죠. 자, 여기는 지금 그러니까 엠브이 그 다음에 엠브이 그 다음에 엠브이, 그래서 요걸 더하면 이것이다. 근데 이거는 용질의 몰수인데 몰수 자체가 주어져 있군요. 그러니까 굳이 이 식을 활용하지 않고 영 점 일오 이렇게 하면 되겠고, M 곱하기 V 요거는 영 점 오 곱하기 백 밀리리터는 리터로 영 점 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요것은 지금 농도를 구하는 거니까 M 곱하기 부피 오백 밀리리터 리터로 환산하면 영 점 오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용액의 몰농도는 영 점 일오 플러스 영 점 영오, 영 점 이죠. 영 점 이 나누기 영 점 오, 그러므로 영 점 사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러므로 영 점 사에 해당하는 답은 이 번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